지구에서 우리가 계속 살 수 있을까? 실제로 이제 우리 지구가 점점 이제 못 견뎌하고 있지. 우리가 너무 환경을 파괴하는 바람에. 그래서 지구에서 실제로 우리가 이제 살아갈 수 있는 날이 그렇게 멀지 않았다. 지구하고 화성이 어떻게 다른지 알아야 되잖아. 그래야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지구 화성에 대해서 환경을 좀 비교를 해줄게요. 중력은 이제 지구를 1위로 봤을 때 화성은 0.39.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 30km 되면 화성에 가면 한 12km 정도 되는 겁니다. 흰색이 뭐냐면 이렇게 얼어 있는 거야. 근데 이게 대부분 이산화탄소가 얼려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. 화성 소리에 대한 최초 녹음 이렇게 있거든요. 잠깐 들어볼게요. 어떤 방법으로 좀 더 그 지구와 같은 환경을 만들 수 있을까?
하지만 화성의 경우에는 우리가 사는 지구하고 닮은 점도 많고 다른 행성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테라포밍 성공 가능성이 높습니다.
여기 그 생물 재배지, 여기 로켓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풍력, 그 다음에 이제 태양열 판 여기 있고.